안녕하세요. 김헌의 제자 에어라입니다.
그의 스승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말 좀 자연스럽고 좋지 않습니까?
약간 징그럽기도 하고.
막 웃기기도 하고. <laughs> 이번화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시리즈인데요. 클럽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었고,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제 스윙에 미치는 영향, 스윙
그러니까 자기 몸에 맞는 클럽을 가지고,
형성에 미치는 영향, 이걸 얘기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샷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게 있나. 클럽의 성질이, 클럽의 성질, 이런 거죠. 그거 상식적으로 좀 알고 계셔야 될 부분만, 뭐 제가 피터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이 좀 이 정도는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것은 로프트 각이죠.
네.
로프트 각도가 어떤 영향을 미치나. 아니 뭐 많이 누워있는 채가 많이 뜨겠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정적인 상태에서 얘기고, 동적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채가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각도라고 해서 채가 이렇게 들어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쳐보시면 요 각도면 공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요 각도로. 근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떠서 나가거든요. 왜 그럴까요?
양력?
아니 <laughs> 물론 이제 출발각은, 그러니까 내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이렇다면 사실 지면에 대해서 얘가 요거에 수직하게 날아가겠죠.
네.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떠서 날아가요.
네.
그지 않아요? 해보면, 우리가 딱 쳐보면, 스크린 골프 같은 데 쳐보면 요 클럽 페이스 각도보다 더, 요거보다는 더 높게 나가는 느낌? 이런 게 있어요.
네.
요게 가다가 떠오르는 걸 우리는 양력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떠오르는 걸 양력이라고 얘기하죠.
네.
양력. 양력으로선 좀 설명을 드리면, 질문을 해가지고 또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네. 자, 우리가 공을 딱 때리면 딱 이렇게 날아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백스핀이 걸리죠.
네.
오버스핀, 이렇게 도는 건 오버스핀일 것이고, 어쨌든 각이 이렇게 된 상태로 채가 맞기 때문에 이렇게 스핀이 생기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돌죠.
네, 이렇게 돌겠죠. 그러니까 제가 치면 이렇게 공이 날아가겠죠. 이렇게 날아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걸 좀 단순화시켜서 얘기하면 이쪽으로 도는 거고요. 그죠?
네.
이쪽으로 도는 거잖아요.
네.
백스핀이라는 건 이렇게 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때렸다고 하면 클럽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면 이렇게 나가겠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근데 바람은 이렇게 불어오잖아요.
네.
공이 이렇게 날아가니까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잖아요.
저항이 생기죠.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맞바람이 되네요. 여기서는. 그죠?
네.
맞바람. 맞바람 맞나?
네.
맞바람이 생기죠. 여기는 순바람이 생기는 거죠.
네.
근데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3000 rpm 정도, 드라이버를 치면 보통 2500, 3000 rpm, 그 다음에 이제 웨지 곱하기 한 1000 정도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로프트각 곱하기 1000 정도가 백스핀 양이 생기는 게 좀 기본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웨지는 한 8,000 막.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웨지가 48도 이렇게 되면 48도 그러면 4800 rpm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예를 들어서 드릴 같은 데다 공을 끼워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바람이 느껴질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에 의해서 바람이 생기죠? 이 바람이 이 돌면서 얘 자체가 아무 저항이 없는 당구공 같은 거면 돌리면 바람이 일겠어요? 아니죠.
아, dimple 때문에.
당구공을 돌렸다고 생각해 봐요. 그럼 무슨 바람이 일겠어요? 그냥 뭐 그래도 일긴 하겠죠. 아주 미미하겠죠. 여기 dimple이 있잖아요. dimple이.
네.
그래서 dimple은 요 바람을 일으키는 용도로 만들어진 거예요. 바람을 일으키는 용도. 그것도 야구공도 왜 그 실밥이 있기 때문에 커브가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실밥이 없는 상태로 던지면 커브가 안 만들어져요. 그런데 요게 밑부분에서 얘는 마주치는 바람이 일어나고 여기는 순바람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오히려 바람이 부딪히면서 압력이 높아지겠죠.
네.
여기는 오히려 정상적인 압력보다 낮아지겠죠.
네.
바람이 막 지나가니까.
네.
얘는 지나가는 바람을 더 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고 얘는 막 부딪히고. 그러니까 여기는 압력이 높아지고 얘가 낮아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떠요.
공이 뜨겠죠.
네.
요걸 우리는 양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양력. 그래서 지금 에라가 얘기한 것처럼 요 각도로 날아가다가 떠오르는 공이 떠올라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공이 노오프 탄도를 만들면서 실제로 보니까 공이 날아가는 궤적을 그려보면 처음에는 전진하는 힘이 세니까 이 각도로 이 페이스가 만나는 각도대로 날아가다가 양력에서 떠올라서 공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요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예. 자, 그런데 실제 로프트보다는 더 뜨게 나타나는 이유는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들어와요. 채라는 게 이렇게 지나가지 않는다는 거죠. 내려올 때는 이렇게 내려와요. 채가. 그 다음에 임팩트 존에 이르면 이렇게 돼요.
아.
그러니까 이 각도가 그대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각도가 그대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려올 땐 이렇게 내려오고 올라갈 땐 이렇게 올라가겠죠. 임팩트 존에 들어오면. 그러니까 실제 로프트보다는 더 누워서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니까 48도짜리 같으면 뭐 50 몇 도 이렇게 되겠네요.
예, 더 떠서 들어오게 되겠죠. 예, 그래서 자, 구질을 형성하는데 내가 어떤 샷, 어떤 채를 가지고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실제 탄도가, 이제 로프트각이라는 건 탄도를 결정하는 요소죠.
네.
결정하는 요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저는 거리가 덜 나요.
너무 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로프트 각을 세우면 되죠.
네.
자, 그럼 세우려면 주조 클럽 가지고는 안 되겠죠, 조정이.
네.
튜닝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 스윙의 발전과 어떤 스윙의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좀씩 헤드를 좀 조정해 가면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주조체는 애시당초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조체를 가지고 있어야 어떤 튜닝이라는 게 가능하다, 기본적으로는. 뭐 요새는 단조체도 일정 정도는 좀 조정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네, 주조체도.
네.
근데 뭐 그게 쉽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튜닝이 가능하다면, 자, 저는 탄도가 너무 높아요. 탄도가 너무 낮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로프트 각도를 조금만 틀어댄다든지 하면 전체적으로 내 아이언 세트를 전체적으로 로프트 각을 좀 세운다든지 눕힌다든지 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 저거는 뭐 fitter들 찾아가면 그렇게 큰 돈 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렇죠.
네.
예, 물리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조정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각 회사에서 만든 것 중에 미국에서 만든 채들은 대체로 보면 피칭 웨지 기준으로 요게 48도 전후예요.
네.
전후 48도. 그러니까 피칭 웨지 기준으로 48도 누워 있다는 거죠. 그러면 4도씩 차이 나니까 9번 아이언은 44도, 8번 아이언은 40도 뭐 이렇게 되겠죠. 쭉.
네.
이렇게 되겠죠.
4도 차이라 하면
네, 4도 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만든 채는 이걸 잘 안 지켜요. 이걸 잘 안 지켜요.
더 세워놓죠.
네, 대개는 세워요. 그래서 지금 피칭 웨지가 최근에 나온 채들을 보면 44도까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클럽을 뛰어넘어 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얘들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우리 채는 거리가 더 나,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한 클럽 더 나갑니다. 뭐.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요 탄도가 덜 나는 문제를 뭐 예를 들어 cavity back이라든지 다른 요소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조금 보완한다든지 이런 장난을 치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미국 채도 이게 자기들은 이것만 주장하다 보니까 좀 손해보는 것 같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얘들도 최근에 나온 거는 46도짜리도 보이더라고요.
요즘 미국 채들도 대부분 46도예요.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아마추어들이 워낙 거리가 안 나고 이러니까 이게 처음에 몇몇 놈들이 장난치다가 이렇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로프트 각도를 세우는 쪽으로 점점 좀 가서 심지어는 아예 한 클럽 자체가 갭이 벌어져 버린. 예.
혼마가 그걸로 재미를 많이 본 대표적인.
예, 혼마가 이제 처음에 이걸로 재미를 많이 봤죠. 그러니까 할아버지들이 야, 내가 7번 아이언 쳤는데 엄청 가! 막 이거 가지고 막 이러니까 야, 그거 뭐냐, 채가 뭐냐 막 이러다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돼 가지고 이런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고, 그래서 거기 써 있는 어떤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쳐보고, 그래서 왜 클럽을 선택할 때 꼭 시타를 해봐야 된다, 시타 클럽을 쳐보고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실제로 써 있는 각도와 실제 맞는 각도도 자기 스윙에 맞느냐 안 맞느냐가 다를 뿐더러 각 회사별로도 이렇게 스펙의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탄도각이라고 하는 요소에서, 그러니까 로프트 각도라고 하는 요소에서 내 몸에 맞는 이게 맞나 안 맞나를 보는 건 실제로 쳐보면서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탄도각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중요합니다.
네.
자, 두 번째로는 지난 시간에 제가 좀 설명을 했는데 라이각이 있죠. 라이각.
네.
라이각은 이제 채가 어느 정도 누워 있느냐 요 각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게 이제 자기 신체적인 조건에 맞춰서 요 각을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스트라이크 보드라고도 얘기를 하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채 중에서도 아주 단순한 방법을 알려드리면, 여기다 왜 전기 테이프 있잖아요.
네.
전기 테이프를 하나 발라요. 그리고 바닥을 쳐봐요. 샷을 몇 번 해봐요. 그러면 어디가 주로 닿고 있는, 제일 좋은 거는 sweet spot 라인에 맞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센터가 맞는 게 채에 어떤 영향을 덜 주면서 채 자체가 고유한 물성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로프트 각을, 예, 로프트 각을 구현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야 안 돌아가니까.
그래서 라이각이 영향을 미친, 그러니까 반드시 자기가,
그러니까 은색 돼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은색 돼 있는 까만 테이프, 아, 절연 테이프 얘기하시는 거구나.
아니요, 까만 전기 테이프 있잖아요. 예, 예. 우리 보통 테이프 할 때 감는 그걸 가지고 해보면, 저희가 이런데 이제 매트 같은 데서 공을 쳐보면 어디가 닿는지가 바로 나와요. 그래서 그거는 어떤 채를 선택하느냐라고 했을 때 자기한테 어떤 조정을 안 하고 살려면 보통 기성품 채를 사러 가서도 좀 테이프를 달라고 해서 밑에 발라고 그냥 뛰면 되니까 발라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해보면 어디가 터치가 된다는 게 이제 각 회사마다도 라이각이 일정하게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기성품을 사더라도 이건 굉장히 중요하고, 아니면 이제 스트라이크 보드를 좀 달라고 하면 스트라이크 보드라고 요만한 게 있어요. 요만한 판때기가 있어요. 그걸 그냥 때려보면 여기 자국이 남아요. 시커멓게 묻어요.
아,
요런데 이렇게 묻어요. 그러면 아, 이렇게 보면 아, 내가 힐이 많이, 다른 채 줘보세요. 내가 힐이 많이 맞네, 아니면 toe 쪽이 많이 맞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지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요 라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것이 구질에 미치는 영향이 꽤 커요. 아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라이크 보드가 아니라 스트라이크 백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보드예요. 판때기가 있어요. 그게 보드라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니, 바닥에 놓는 거라니까. 거기 붙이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한 건 절연 테이프를 붙이라는 거고, 바닥에 스트라이크 보드가 있어요.
아, 밑바닥에.
그걸 때리면 거기서 묻어나와요.
아, 아, 네네.
플라스틱 판때기 같은 거예요. 그래서 때리면 딱딱한 판때기인데 때리면 거기 색깔이 묻어요.
접촉되는 면 쪽에 아무튼 색,
그거 닦아버리면 되거든요. 채를 상하게 하는 것도 아니어서. 보통의 이제 시타채를 하는 데는 이게 스트라이크 보드 달라 그러면 이게 뭐 좀 아는 사람이구나.
긴장하겠네요.
다 있어요. 대부분은 보면. 왜냐면 라이각을 맞춰야 되니까. 그냥 선 상태에서 이게 회원님한테 맞네요 안 맞네요는 무식한 얘기인 거예요. 휘둘렀을 때 아는 거지 실제로 놨을 때 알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스트라이크 보드의 가격을 해봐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잘 휘둘렀는데도 어떤 사람 훅이 자주 날 수도 있고, 잘 휘둘렀는데 어떤 라이각이 안 맞으면 슬라이스 쪽으로 계속 푸시 성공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내 몸에 맞춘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실제로는 또 한 번 강조드리지만 단조체 같은 경우는 쉽게 조정이 가능해. 얘를 조금 한 1, 2도 편다든지 굽힌다든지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쉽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신장에 의해서도 이제 애시당초 그걸 약간 꺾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애시당초 굉장히 키가 크고 요 손 높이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이렇게 된 사람도 있고 이렇게 된 사람도 있을 거라는 거죠.
네.
그러면 그게 자기 키에 기본적으로 맞지 않으면 애시당초 힐이 맞을 가능성이 높은 채가 되어버렸다든지, 애시당초 toe 쪽이 맞을 가능성이 높은 채가 미리 만들어졌다든지 이럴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겠네요.
그리고 이제 초보자들이 클럽을 맞춤을 할 때도 처음 스윙하고 나중 스윙이 다르잖아요.
아, 그럼요.
초보자 때는 제대로 된 스윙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말 헤드 스피드가 안 난 상태에서 맞춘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화되어 가면서 그 라이각 같은 경우는 조정해 가면서 가야 해요.
네.
왜냐하면 스윙이 급격하게 발전하는 시기잖아요. 처음 한 3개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서 맞췄다고 하더라도 조정해서 이때쯤 돼서 한 3개월에 한 번씩은 조정하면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스타트하고 3개월 후는 완전히 다른 인간이죠.
예. 그러니까 스윙이 뭐 완전 휘두르지도 못했다가 이제 소리도 내고 휘둘러지고 이제 스피드도 낼 수 있게 되고 하면 요때쯤 돼가지고 조금 조정하고, 처음에는 신체적 특성에 맞춰서 이제 한다면 좀 있으면 이제 스윙이 어느 정도 좀 자기 스윙이라는 게 형성되는 과정에서는 또 다른 조정이 필요한 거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제 flex. 그러니까 flexibility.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낭창거림?
네.
예, 유연한 정도. 요게 이제 자기 헤드 스피드나 헤드 스피드에 따라서 어떤 게 적당하다라고 하는 게 이제 있는 거죠.
네.
나름대로 이제 뭐 어떤 기준들이 있어요. 피팅 하는데 가면 이제 이 정도 헤드 스피드는 이 정도 flex가 맞습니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헤드 스피드하고 스윙 스타일하고 이런 것들에 맞춰서 적당한 어떤 flexibility를 찾아야 됩니다. 보통은 남자들 거 같은 경우는 이제 S, R 이게 레귤러고요. 이건 이제 스티프이라고 얘기하고, 요 사이에 이제 SR 이런 게 있죠.
네.
그 다음에 요쯤 오면 이제 시니어가 있고요. 시니어 flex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dy flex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레이디는 한 가지죠, 그냥.
<laughs> 인간이 그럴 수 있어요? 레이디는 한 가지, 남자는 세 가지. 그렇진 않잖아요.
성차별이네요.
네, 성차별이 있는 거죠. 여자는 이거 뭐에다 맞췄겠어요? 이 레이디라고 하는 거는. 여자 미디움일 거 아니에요.
네네.
그죠? 이거 이제 레귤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게 남자 미디움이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이제 뭐 라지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쵸. 다 맞춰야 되니까.
요거는 이제, 이거 뭐 이게 라지라고 가정해서 SR이. 이게 이제 extra X-large겠죠.
엑스라지.
요거는 이제 뭐 스몰이다. 이렇게 그냥 가정해 본다면 남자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뭐 세 가지 내지 네 가지 사이즈가 있는 거고 여자 사이즈는 오로지 한 가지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시장의 규모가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시장 거의 남자가 85% 뭐 이런 시장이었는데 여기가 지금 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만약 여자 시장이 컸다면 이렇게 했겠어요?
반대였겠죠.
네, 반대였겠죠. 그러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하여튼 그래서 이런 어떤 flex라고 하는 것들이 스윙에 미치는 영향이 이제 지대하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헤드 스피드가 빠른 사람이 낭창거리는 걸 가지고 하면 임팩트의 어떤 타이밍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막 맞았다 안 맞았다의 그런 어떤 그 변수가 워낙 휘어져서 내려오니까, 제가 보세요. 딱딱한 걸 가지고 휘두르고 내려오면 어떤 사람이 요만큼만 휘어요.
네.
요만큼만 휘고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낭창거리는 채를 가지고 치면 이렇게 들어와요, 채가.
네.
그러니까 뭐 탄도나 뭐 이거 방향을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헤드 스피드가 느린 사람이 flex가 스틱 같은 걸 가지고 치면 그냥 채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네.
그럼 공이 뜨질 않겠죠. <clears throat> 그잖아요. 웬만큼 이렇게 되는 걸 전제로 해서 지금 이 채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이걸 이렇게 할 만큼의 헤드 스피드를 못 내고 있어.
네.
그러면 이 사람은 그냥 거의 생막대기를 가지고 휘두르는 것 같은, 그러니까 뭐 공이 뜨질 않고 막 바닥을 줄줄 기면서 날아다니는 공을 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헤드 스피드에 맞는 flexibility를 선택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아, 제가 또 하나 알았어요.
뭐죠?
저 드라이버 저 샤프트가 플렉스 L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뜨죠.
네,
어떨 때 맞으면 공이 팍 떠서 가잖아요.
예, 하이볼도 많고 방향 컨트롤이 되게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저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너무 노는 거죠. 네.
아, 다 저의 클럽의 문제였네요. 보니까.
뭐 아니라고 얘기 못 하겠어요. 그런 요소가 반드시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킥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킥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bending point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flexibility를 얘기할 때 이게 이제 휘잖아요.
네.
이렇게 휘는데 어디가 휘는가 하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휘어보면 여기가 낭창거리고 휘는 채도 있고요.
네네.
여기쯤이 휘는 채가 있고 여기가 휘는 채가 있어요. 이걸 이제 로우 킥이라고 얘기하고 여기를 미들 킥이라고 얘기하고 여기를 하이 킥이라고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같은 이게 CPM 측정기에다 내고 떨어보면 같은 예를 들어서 CPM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약해서 이렇게 떠는 놈이 있고 여기가 떠는 놈이 있고 여기가 떠는 놈이 있는 거죠.
네네네.
자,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생기겠어요? 로우 킥은 여기가 확, 그러니까 전체적인 움직임을 놓고 보면, 얘를 놓고 보면 여기가 휘는 놈, 여기가 휘는 놈, 여기가 휘는 놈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 여기가 휘는 놈은 이 밑에 움직임이 둔하겠죠.
네.
근데 여기 밑이 낭창거리는 놈이 딱 들어왔다고 생각해보죠. 이렇게 들어왔다고 생각해봐. 이러다가 이렇게 휘고 간다고 생각해봐요. 여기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이 훨씬 잘 뜨겠죠.
네.
그죠? 여기가 휘는 놈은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가 휘는 놈 보세요.
순간적인 스피드도 많이 날 거고.
밑에 각도가 비슷하게 휘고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얘가 좀 둔하게 들어오겠죠.
네.
그래서 이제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는 워낙 헤드 스피드가 빠르고 탄도도 높아요. 그래서 타이거 우즈의 채는 대부분 하이 킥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가 주로 휘는 채를 쓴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선생님 저는 채가 많이 안, 공이 많이 안 떠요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로프트 각도를 점검해서 좀 조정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샤프트를 교체해 가지고 로우 킥의 채를 쓰면 훨씬 더 부드럽게 공을 재스윙을 하면서도 공을 띄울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자, 킥 포인트가 어디냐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도 조정이 가능하다. 예.
킥포인트 쪽은 전혀 몰랐었는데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토크치가 있겠죠. 그러니까 헤드 스피드가 빠르고 파워풀한 사람은 토크, 이제 스틸 샤프트 같은 걸 써가지고 좀 비틀림이 적은 것이, 거리는 좀 손실이 있을지라도 비틀림이 적은 게 좀 일관된 샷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겠죠.
비틀림이 적게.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주조냐 단조냐라고 하는 선택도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토크치를 생각해 보면 이게 그라파이트로 갈 거냐 스틸로 갈 거냐 뭐 이런 선택도 있을 것이고.
네.
자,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이 어떤 스윙 메이킹에 미치는 요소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마추어 골퍼가 자기가 뭐 이렇게 선택해서 뭐 하는 건 좀 무모한 짓이지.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기성품을 살 거냐 맞춤 클럽으로 갈 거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좀 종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얘기한 건 자기가 이걸 뭘 선택한다가 아니라 제가 지금 설명드린 정도는 그냥 골프 치는 사람들이 그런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가 뭘 선택하든 간에 또 내가 맞춤 클럽으로 가던 기성품을 사던 간에 이런 요소들이 있다는 거를 자기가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뭐 에라가 농담 삼아 얘기하지만 그래? 내가 이런 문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발생했고 원인이 몰랐다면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 그래 나는 유난히 탄도가 뜬다든지 라고 하면 점검해 볼 필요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예.
그럼 질문 좀 하겠습니다. 뭐 결론은 아마추어나 좀 어느 정도 구력이 있는 분이 클럽을 선택하기 전에 그래도 피팅 샵에 가든지 전문가하고 상담은 기본적으로 하는 게 좋고.
네. 네. 해봐야죠. 예, 예. 그리고 지금 기성품을 파는 시장도 자기들이 워낙 뭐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자기들이 파는 게 워낙 터무니없다는 걸 본인들도 알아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걸 자기들도 알거든요. 그래서 퍼포먼스 센터 같은 걸 만들어요.
예, 요즘은 다.
그러니까 타이틀리스트도 그렇고 핑도 그렇고 이런 데들이 뭔가 좀 자기들, 그 다음에 이제 채도 보면 뭔가 조정할 수 있는 클럽입니다. 이게 드라이버 같은 데서 나오잖아요.
네네.
그걸 이제 세미 피팅, 튜닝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능들을 막 넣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자기들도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다는 걸 스스로 알게, 왜냐면 이미 알았지. 그런데 이제 소비자들도 그걸 깨닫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는 소비자들이 늘어나야 돼요. 그게 소비자의 역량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초기 프로들이 사실은 다 뭐 기성품을 쓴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초기 프로들부터.
그렇죠. 다 맞춤이었어요, 사실은. 그게 이제 미국으로 골프가 넘어가면서 이제 대량 생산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묻지 마. 그냥 다 이거 써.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막 소비자의 역량, 또 과학적인 기술, 이런 어떤 인터넷의 보급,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많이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야, 우리는 이렇게 과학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 뭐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종합 정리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만요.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게 가로로 보시면 그 구독하고 좋아요 이런 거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돌리시면 <laughs> 구독하고 좋아요 나오거든요. 꼭 좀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카페에 많이 놀러 오십시오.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